연구원님들이 느끼기에 최근 리트의 주요 트렌드는 어떤가요?
가장 최근 실시된 이천이십오 학년도 리트에서 이전 시험들에 비해서 제시문의 길이가 줄어들었다는 점이 가장 두드러진 변화로 보이고, 다만 제시문 길이가 짧아졌음에도 정보량 자체가 줄었다기보다 짧은 길이의 제시문에 더 많은 정보를 압축적으로 포함하는 방향으로 바뀌었다는 점에서 이 역시 고난도 문항을 출제하려는 경향과 연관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추리논증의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는 제시문의 길이를 줄이고 수학적인 계산 문제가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계산 문제가 줄어들었다고 해도 법규범위나 퀴즈, 과학 등의 영역에서는 계산 문제가 꾸준히 출제되는 만큼 그거에 대한 대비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제시문의 길이가 줄어든 만큼 짧은 제시문 안에서 함축된 정보를 읽어내는 능력이 중요해졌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또 내용 영역으로 보자면 기존 문제들과 겹치지 않도록 주제가 다양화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인문학적 주제가 늘어났다고 보여집니다.